안녕하세요. 토마토캔디입니다. 오늘은 커트지를 이용한 사각 패치 가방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착솜, 접착심지, 원단, 이번엔 특이하게 바이어스를 두 가지를 사용할 거고요. 싸개 단추 4개, 커트지 2장, 30cm 지퍼 하나, 그 다음에 로프 타입의 면끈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패치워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트지는 가로 세로 16cm고요. 조각 원단은 4에 4cm입니다. 모두 시접 별도로 재단을 해주시고요. 그럼 조각 원단부터 홈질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조각을 연결해 주시고 커트지와 이렇게 홈질로 한번 연결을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패치워크가 끝나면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고요. 테두리를 원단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단 둘러주는 걸 보더 작업이라고 하고요. 쿠션이나 장식용 벽걸이에 많이 사용됩니다. 자, 20에 3cm 두 장 필요하고요. 위하고 아래, 그 다음에 26에 3cm 좌우에 이렇게 하나씩 필요합니다. 다시 저 별도로 재단을 해주시고요. 연결을 할 때는 위하고 아래 먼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더 작업까지 끝이 나면 접착 솜에 원단을 붙여주고 퀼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퀼팅이 끝나면 테두리의 솜은 잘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심지까지 다 잘라주었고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를 더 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다른 색상으로 배치를 조금 다르게 해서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작을 해주신 다음에 뒷면에 접착 심지를 놓고 안감을 다 붙여주세요. 자, 이번엔 바닥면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부터 옆면까지의 총 길이는 76cm입니다. 좌우 25cm, 바닥면 26cm고요. 시접 별도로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원단 하나로 다 연결해서 제작해 주셔도 되고 사이즈를 변경해서 제작해 주셔도 됩니다. 저는 20cm에 36cm에 20cm를 원단을 연결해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거나 혹은 한 가지 원단을 재단하신 후에는 접착 솜에 원단을 붙여주시는데요. 양 끝에 시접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양 끝에 시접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솜을 붙여주었고요. 다음엔 퀼팅 선을 그리고 퀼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과 테두리 되는 면을 퀼팅을 다 해주었습니다. 퀼팅을 해주신 다음엔 안감을 뒤집어서 옆 끝에 맞춰주시고요. 시접선을 따라서 바느질 해줍니다. 양쪽 다 그렇게 작업해주세요. 이렇게 양쪽에 바느질을 해주신 다음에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이 사이에 접착 심지를 놓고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자, 안감까지 다 붙여준 다음에 각 면끼리 연결을 좀 해줄 건데요. 중앙 부분부터 작업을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시침질 해주세요. 시침질을 다 해주시면 한쪽 면이 1cm 정도 남습니다. 계획에는 없었지만 제가 레이스도 하나 한번 달아보았습니다. 이제 그 다음엔 바이어스 작업을 해주시는데요. 시작 살짝 접어주시고 전체 네모난 모양으로 다 바이어스 작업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바이어스 작업을 다 맞춰주었습니다. 자, 이번엔 핸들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5mm 정도 되고요. 길이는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시접 포함 폭 3cm고요. 한쪽에 시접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시접 부분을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이 안에다 로프를 놓고 반대쪽을 접어가면서 이렇게 감싸줍니다. 감싸주시고 여기를 공구르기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신 다음에 2cm 정도 되는 부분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안쪽 로프를 잘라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자, 이렇게 총 6개를 제작을 할 거고요. 3개씩 따서 핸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을 꼬아서 제작을 해주신 다음에 두 개의 길이가 잘 맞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가방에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방을 뒤집어 주었고요. 그 다음 핸들 달아줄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달아주는 거는 원하시는 데 달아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을 달아주기 전에 원단의 맨 끝을 살짝 고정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실로 살짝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제 체크된 위치에 핸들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은 두 줄로 할게요. 앞면에 바이어스 경계선 사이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바이어스 경계선을 따라서 이렇게 박음질을 한번 해주었고요. 아랫면 쪽에 이렇게 선을 하나 더 그려서 이 선을 따라서 핸들을 한 번 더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핸들을 달아준 부분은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원단을 잘라서 시접 부분을 접고 이 위에다 놓은 다음에 공구르기로 깔끔하게 가려주세요. 이렇게 핸들 한쪽 면을 달아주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가 핸들을 다 달아볼게요. 자, 핸들을 달아준 모습이고요. 겉에 보시면 이런 모양이고 안쪽 마감은 이런 방법으로 했습니다. 자, 이제 가방이 완성이 되어 가는데요. 그냥 이 상태로 가방을 들으셔도 되고 저는 여기에 오늘 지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지퍼 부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에 26cm로 시접 별도로 해서 원단 4개를 잘라주시고요. 솜은 시접 없이 잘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원단에 붙여주세요. 이 상태에서 양쪽 시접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지퍼를 올려놓고 이 원단도 시접을 접어줍니다. 이걸 접어주고 반대쪽도 접어줄게요. 접어준 상태로 여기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를 다 바느질 해주세요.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신 다음에 시접 부분을 다리미로 살짝 이렇게 눌러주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눌러주었고요. 얘를 뒤집어서 이쪽 면과 같이 전체를 공구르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공구르기 작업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원하시면 여기에다가 퀼팅을 한번 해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일직선으로 하나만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살짝 퀼팅까지 해주었고요. 이쪽 면도 같은 방법으로 제작해주세요. 이렇게 지퍼를 제작을 해주었고요. 단추는 제가 미리 원단으로 이렇게 감싸주었습니다. 이렇게 세모나게 접어주세요. 끝을 세모나게 접어주시고 단추를 아랫면에 하나 그냥 살짝 고정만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정시켜주시고 윗면에 단추를 이렇게 댄 다음에 공구르기로 작업해주세요. 단추 장식으로 지퍼의 양끝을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가방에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지퍼는 가방의 바이어스 라인을 따라서 공구르기로 달아줄 거고요. 자, 이런 모양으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퍼까지 다 달아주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지퍼 끝은 이렇게 되고요. 앞면, 옆면, 그리고 바닥면, 뒷면, 손잡이 부분입니다. 쇼핑백 모양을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제작을 하고 나니까 약간 쇼핑백 느낌이 조금 나네요. 이렇게 커트지를 이용한 가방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마토 캔디였습니다.